안녕하세요. 쉽고 정확한 망막 지식을 전달하는 망막EASY의 오종록 원장입니다. 신체에서 중요한 부위의 하나인 눈, 눈에서도 망막박리, 망막전막, 황반원공, 당뇨망막병증 등 다양한 질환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필요에 따라서 수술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오늘의 주제, 망막수술, 위험한 수술인가? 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수술에는 발생 가능한 합병증이 있습니다. 합병증이 없는 수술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익숙한 전문가가 최선을 다해서 그 상황을 컨트롤한다고 하더라도 수술 중에 환자의 상태라든지 컨디션에 의해 혹은 수술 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단위로 100% 컨트롤이 사실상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100% 안전하다? 이런 수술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수술은 언제 하는 것일까요? 수술의 합병증과 같은 위험도, 즉 실과 수술을 받았을 때 기대되는 기대값, 즉 득을 비교하여서 득이 실보다 높을 때 수술을 고려하고 시행하게 됩니다. 주로 망막수술은 시력 호전을 목표로 수술하는 것보다는 해부학적인 호전을 목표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즉 환자의 현재 상태에서 질환이 더 악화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해부학적으로 호전이 되는 경우 상황에 따라서 이후 시력 회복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안과 수술로 인해 발생 가능한 합병증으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받으실 예정이신 분이나 계획하고 있으신 분이 꼭 알고 주의하셔야 하는 합병증이 있습니다. 바로 안내염인데요. 안내염은 0.2에서 0.4% 정도로 낮은 확률로 발생하는데요. 수술했던 눈에 원인균이 들어가 안구 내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치료를 하더라도 후유증이 남을 수가 있고 치료 반응이 좋지 못한 경우에는 실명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합병증입니다. 안내염 발생 시 가장 중요한 점은 골든타임입니다. 빠른 시기에 눈의 이상함을 감지하고 신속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치료가 늦어질 경우에 균들이 계속해서 증식하게 되고 치료 반응이 떨어지며 망막의 광범위한 손상으로 인해 실명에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항생제를 안구 내에 주사하는 안구 내 주사와 유리체 절제술을 통해 물리적으로 원인균을 씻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내염의 증상으로는 수술 후에 안구의 통증, 시력 저하, 충혈, 눈부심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말씀드린 증상들 외에도 수술 후에 눈이 불편하다면 반드시 병원에 내원해서 주치의와 상의 후 검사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질환의 발생 예방이겠죠. 안내염 예방을 위해서는 수술 전후에 적절한 안약을 사용해야 하고 세안과 눈만지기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망막수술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실명까지 할 수 있는 합병증인 만큼 걱정도 두려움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빠른 치료가 생명인 만큼 눈에 이상함을 느낀다면 안내염을 의심해보고 즉시 병원에 방문하셔서 신속한 치료를 받는다면 충분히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망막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망막EASY의 오정록 원장이었습니다.